박종하 유튜브.
근데 이게 핑이 생각보다 괜찮네. 그리고 상위권 게임 가면은 저격ban이 엄청 심하다네. 그래서 자크를 많이 못할 거라는데? 한국보다 더 심하대요. 저격ban 그냥 하는 것 같은데 그냥. 근데 종아 좀 잘생기지 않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우 자동 수락. 어우 어색해. 코리안 정글이라는데? 똑같은 애 또 잡혔나 보네. 뭐라고 하는 거야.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라는데? 이게 좋은 뜻 아니에요 이거? 완류 뭐라는 거야? 한복? 한국 아이디 말하는 거야? 자, 여기서 본캐 아이디 까겠습니다. 그만돼. 아, 나 그만돼! 아, 휴먼강드 휴강이에요 형님. 아, 가오 존나 떨어지네. 아, 카이사 나미는 좀 맞대가리가 없는 조합이긴 한데, 하지만 우리한텐 준키장이 있습니다. 준키장. 백핑 한 번만 찍을게요. 준키장 일어나. 중국 전적 검색 클라로 될걸요? 저는 클라로 봤어요. 도파형 한번 보려고 클라로 찾았어요. 이 롤을 꺼야 볼 수 있던데? 그러니까 이 롤을 끄고 딱 그 클라에서. 아, 이럴 때 그냥 상대 정글 들어가도 되는데 bottom 주도권이 않아서 그냥 붙을게요 이거. 키아나야 와야돼. 키아나야 오라고. 아, 원래 이었어야 됐는데. 형님 뭐 없어? 자, 그거. 아, 일로 와 그냥. 이게 제 와드 스노우볼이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부하는 애들 이거 카정 못 가서 안 다녔거든. 준키장 해줘. 키장형 해줘. 아, 스노우볼 바로 굴러와 주신다 우리 형. 아트형, 아트형, 아트형.
아, 제가 이거 텔포도 아닌데. 조졌네 이거. 아, 내가 따긴 했어 형님. 한국 서버가 제일 빡세다고 생각은 하는데 그냥 플레이 스타일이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은데? 이제 설령이 서버에서 한따까리 하는 형들도 한국 서버에서는 막 진짜 1700, 1600 이렇게 찍으니까 뭐 준키장이라던가 피오라 장인이라던가. 그래서 너무 하고 싶었어요. 이 중국에 잘하는 사람들이 한국 서버 와서 한국 서버 와도 진짜 점수를 진짜 높게 찍으니까. 아, 그냥 좀 써야겠다. 와우. 와우. 야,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 카이사 궁이 없는 거지? 아트야. 아. 오. 아트야. 아. 오. 와우. 666 멘트 받았습니다, 형님. 설령이 서브요. 도파형 만나러 왔는데. 도파형 만나러 왔어요. 도파형.
갈 거야? 갈 거면 가던가. 아, 얘 패던가, 얘. 아! 조냐 써서 다행이다. 아, 아니었으면 징크스 궁 맞고 뒤졌겠는데? 잠깐만, 이거 자크 생존핑 아니야, 이거? 자크 생존핑 맞아요? 한번 내가 오케이, 오케이. 진짜 무적이라네요, 카이사가. 무적이긴 해, 지금. 템이. 갔다가 딱 매자에 사와서 mid 가면 되는데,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는데, 형들. 배려 봐라. 하나요? 봤는데? 오, nice. 닌탑도 원래 닌탑이 좀 맛있는데, 쿨감신 돈이 딱 나와가지고. 두 라인 있어, 두 라인. 아, 이제 진짜 밀어야 돼. 멋있는데? 어우, 빡세다. 근데 이게 진짜 gaming food로 토스트 햄버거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맛도 존나 맛있어. 근데 햄버거는 좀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토스트는 좀 식어도 맛있어서 뭐 최저주문금액 10,000원인가 그래서 3개 시켜가지고 하나에 3,000 얼마였는데? 아, 내일 또 시켜 먹을까? 존나 맛있네 토스트가. Hello 팀. 인사 좀 형들. Hello hello. 긍정적인 말 한번.
귀여우신데 저 형님? You good? 잠깐만, 나에게 하는 건가? 야, 우리 팀 너무 화기애애하다. 야, 이거는 얘가 어거지로 밀 것 같은데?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잡을 수 있어? 아, 이러면 진짜 다행이다, 형들. 나이스. 아, 근데 피가 너무 갈려서 이거 리신이랑 같이 오면 우리 플래시가 있네요. 아! 아! 아, 나쁘지 않아 이거는. 근데 이거 죽으면 좀 나쁘긴 한데. 와, 너 좋다. 아, 근데 이게 킬이 안 들어와서 좀 미드 피 갈아놓고 뭔가 생각할까? 아! 회사요? 버려라. 이거는 제가 유치형을 버렸어야 됐는데, 아, 하나 뺏어보려다가 내가 뒤졌네. 아, 리신이 기회였네. 생각보다 너무 세네. 카이사 플래시 나랑 같이 썼는데 얘 우통인가? 나 안 돌았어. 바로 진행시켜 이거. 우와.
뭘 들어와? 피자하고 칠각양? 쳐도 될 것 같긴 한데 도와주면 좋고. 아, 잘 도와주는데?
Ally has been slain.
예? 아, 죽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형들? 아, 또 이렐이야, 또? 야, 얘 봐라. 또 이렐이야. 뭐야. 아, 풀까지 있어? 와, 아까 힐 봐라. 아따, 답 없네, 이 판.
Rampage. Killing spree.
아, 잡을 수 있나, 이거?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나이스.
Enemy killing spree.
돈 개꿀. 너무 좋아요. 아, 정글 good. 누가 얘기한 거야? 이 친구 게임 볼 줄 아네, 얘도. 너 누구야? 타평이야, 타평? 게임 볼 줄 아는구만, 이 형님. 안 갖고 솔직히 내가 존나 하기 싫어. 소나가 좀 갔으면 좋겠어, 소나가. 상대 소라카인데 왜 이거 라인전에 이거 안 올리는 거야? 솔직히 잘하고 있어서 할 말이 없긴 한데 시간 좀 가주시면 안 돼요, 형님?
Enemy has been slain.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Your team has destroyed.
회사에 좀만 사려봐.
Enemy has been slain.
아, 렌즈가 없네.
Ally has been slain.
왔어 형님?
Has been slain. Double kill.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아, 내가 집 갔을 때 그새 죽었어 형님? 아타칸 줘야겠는데? 아, 이거 소나 없이 되나 형들?
An enemy has been slain.
와, 왜 이렇게 빨라? 야, 뭔데 이거? 아, 너무 빨라.
Enemy killing spree. Amazing.
자꾸 바로 가.
Enemy rampage.
그걸 못 잡아.
아, 빡세네. 이 판은 살짝 고비인데?
An ally has been slain.
아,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아무도 없어, 팀에. 아, 근데 소나가 자꾸 어디서 주는 거야, 소나가. 아, 이거 주자, 일단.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무도 안 막아, 이거. 봐라.
Enemy has been slain.
바로 주고 싸우면 안 되나? <coughs> 리신 센 거 봐라. 그래서 나 피해복 좀 하고 올게. 조냐 사오자.
An enemy has been slain.
아, 같이 해, 같이, 제발.
Team is
아, 왜 자꾸 혼자 할까, 진짜. 정신 나가겠네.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어따, 리신 잘 치는데 얘? 와, 와, 와. 아, 나이스인데? 야, 이 새끼 리신 잘 친다. 아, 잘하는데? 아니, 날라다니는데? 형들 좀만 힘내보자, 형들! 진짜! 좀만 힘내보자, 진짜, 제발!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이렐 리신밖에 안 남긴 했어.
You have slain an enemy.
근데 여기서 이렐 리신한테 썰릴 수도 있을만 해서 좀 잘해야 될 듯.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야, 집 끊기면 안 돼. 가야 돼.
Shut down.
아, 점프.
Dominating.
잘가. 끝나나요?
아, 근데 이제 슬슬 슬슬 좀 잘해요, 이 형들이.